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멜론을 심으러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수박도 심고 참외도 심고 이번에는 메론을 심으려고 하는데요. 메론이 제가 이 모종을 한꺼번에 주문을 해놓고 며칠 전에 새벽 기온이 영하 2도로 떨어지는 날이 이틀 정도 연속으로 있었습니다. 그때요, 하우스 안에 얘가 그냥 이렇게 보온을 해주지 않고 그냥 모종을 냅뒀더니요, 이렇게 이파리가요 삶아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냉해 피해를 이렇게 받았고요. 다행히도 생장점은 멀쩡하기 때문에 요놈이 조금 몸살을 앓긴 하겠지만 이 메론을 지금 하우스 안에 심으려고 하고요. 자, 멜론 재배는요, 보통 하우스가 있으면 온실에 많이 재배를 하는 편인데 노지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노지에 심으실 때는 이렇게 4월에 심으시면 절대 안 되세요. 서리피에 잎사귀 있든 뭐든 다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지에 심는 시기는 5월 상순쯤 그때쯤 돼야 이제 서리 피해를 받지 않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5월 초에도 사실 서리가 언제 내릴지 모르니까 요 피티병 활용하셔서 이제 피티병을 밑에를 잘라주고요. 뚜껑을 열어준 상태에서 모종을 심은 곳에 이렇게 꽂아주면요, 보온 효과가 확실히 됩니다. 최근에 제가 하우스에 수박을 심고 나서 하우스 아니기 때문에 제가 방심을 했어요. 그래서 이 피티병을 10주 중에 2개만 덮어주고 8주는 덮어주지 않았는데요. 8개 모두 죽고요. 덮어준 수박 모종 2개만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 피티병이 효과가 있다는 걸 또 한번 느꼈고요. 노지에 좀 일찍 심으실 때도 활용해 보시고요. 저처럼 하우스에 심으시더라도 이렇게 4월경에는 새벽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때는 피티병 활용해 보시는 거 말씀드려보고요. 이렇게 멜론을 심으실 때 저는 작년에 12주를 심었는데 보통 멜론의 전문 농가에서는 메론 한 주에 한 통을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작년에 한 통을 달아보려고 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텃밭 농사에서는 얘가 정말 상품성 있게 꼭 한 통을 달 필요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주에 뭐 2통, 3통도 달았는데 나름 크기도 평소에 사 먹는 사이즈보다는 조금 적지만요, 나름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요, 한 주에 한 통이 아니라 최소한 두세 통 정도 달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재배를 하려고 하고요. 자, 멜론 재배는 수박과 참외처럼 잎이 많이 무성해서 재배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하우스가 있으면 한편에 멜론을 한번 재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하우스 같은 경우는 위에 기둥이 있습니다. 이 기둥을 활용해 가지고요, 여기 기둥에 고추끈과 그리고 고추끈과 하나, 요게 집게 같은 빨래 집게 같은 거, 요런 거는 다이소에서도 팔고 농자재 파는 곳에도 판매를 하거든요.
이런 것만 있으면요, 세워서 메론을 대롱대롱 달아서 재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심는 간격은 이렇게 대롱대롱 달아서 심을 경우는 40cm 간격으로 심으시면 되고요. 바닥에 잎을 번지게 해서 바닥으로 이제 심으실 때는 간격을 좀 여유 있게 80 정도 간격으로 심으셔야 재배를 가능하세요. 이것 또한 참고하시고요. 퇴비랑 여유 있게 넣어주시고요. 저는 가지고 있는 친환경 비료, 유박비료가 있어서 유박비료와 함께 토양살충제까지 만들어서 밭을 만들어 놓고요. 메론을 심을 때는요, 맑은 날 심는 게 뿌리 활착이 더 빠르고요. 그리고 심고 나서 물을 한번 흠뻑 주고 나서는 3일 정도는 물을 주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수분 관리를 해주시는 게 조금 더 뿌리 활착을 잘 될 수 있다고 하고요. 이제 메론도요, 순정리가 필요합니다. 모든 수박, 참외, 멜론 이런 것들이 순정리가 적당히 됐을 때 그 과실이 나름 튼실하게 달릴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멜론은요 10마디를 키워요. 10마디를 키우고 그 10마디에서 15마디 사이에 이제 메론을 한 두세 주 정도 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달고 나서 또 위에 10마디를 키우고 적심을 해주면서 이제 재배를 하시면 되는데요. 멜론은 원줄기에서요 계속 수꽃만 피고요. 그 곁가지인 곁순에서 이제 메론이 달리게 되는데 그 멜론에서는 이제 암꽃만 핍니다. 곁순의 마디마다마다 열매가 달리기 때문에 그 열매를 마냥 다 달면 그 멜론이 크기가 제대로 크지 않기 때문에요. 그 멜론의 곁가지에서도요, 한 개 정도만 남겨놓고 순정리를 하시면서 메론을 재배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아무리 얘기를 한들 막 어렵고 헷갈릴 거예요. 제가 남들보다 요것도 한 달 정도는 멜론을 빨리 심어서 재배를 하니까요. 순정리하는 시기가 또 심고 나서 한 달 정도 되면 순정리하는 시기가 돌아오거든요. 그때 순을 보면서 또 차근차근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그거를 또 못 기다리시는 분은요, 작년에 제가 순정리했던 영상을 여기 링크 걸어 두겠습니다. 이거 보시고요, 미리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들깨가족 여러분, 멜론 재배 어렵지 않으니까요. 하우스 온실이 있거나 아니면 노지에 한번 멜론 재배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요, 상쾌, 유쾌, 통쾌한 하루 보내세요. 자, 해피데이!